안녕하세요. 반팔매입니다. 오늘은 달고나 커피를 해보겠습니다. 커피 두 봉지하고 설탕 한 수저하고 커피 한 숟가락 넣고요. 두 봉지 설탕 한 숟가락이요. 이런 숟가락 베트남에 한 집에 하나씩 다 있을 거예요. 따뜻한 물 한 숟가락하고요. 계속 한 방향으로 저어주면 됩니다. 저는 해보니까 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생각보다 맛도 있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이 인분이라서 혼자 있을 때는 너무 많아요, 양이. 두 분 있을 때 드-, 해서 드세요. 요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 갇혀들 계시지요. 한번 해보세요. 그런대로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계속 저어주세요. 농도가 점점 이제 살살 나오기 시작하네요. 거품기가 있으면 거품기로 저으면 되는데 숟가락으로 하니까 좀 느리더라고요. 우유도 한 통 사다 놨고
많이 많이 늘었지.
계속 한 방향으로 저어주면은 이렇게 양도 막 늘어나는 것 같고요. 모양도 어느 정도 생기는 것 같으네요. 이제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. 색깔도 많이 나왔고 거의 다 된 것 같네요. 우유 넣고 해서 맛있게들 드시고 힘들 내세요. 감사합니다.